학교의 예산과 지출은 왜 늘 방만하게 운영되는가? 시장의 능력. 교육 우위, 효율적인 교육성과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요건은 자유, 경쟁, 이윤동기입니다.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가정, 학부모과 학교의 이해관계가 일치하여 시장 메커니즘의 견제와 균형이 잘 작동합니다. 자유로운 교육시장은 교육자가 학부모의 요구에 응답하도록 동기를 부여하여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학교 운영이 가능하게 합니다. 반면 정부가 운영하는 공교육 제도에서는 교사의 이해가 학부모의 요구와 충돌하는 구조가 생기기 쉽고 이는 다양한 문제로 이어집니다. 통제의 원리는 어떻게 작동하는가? 구체적인 예로 통제권 문제를 들 수 있습니다. 공립학교에서는 교사와 교장이 학부모의 요구를 무시하기 쉬우며 학부모는 자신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아 불만을 느낍니다. 반면 사립 등 경쟁적 시장 체계에서는 학부모가 언제든 다른 학교로 옮길 수 있기 때문에 학교와 교직원은 학부모의 만족에 더 큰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자유, 경쟁, 이윤 동기가 결합된 시장 환경에서는 자연스럽게 교육자의 목표와 학부모의 목표가 일치하게 됩니다. 지출. 학교의 예산과 지출은 왜 늘 방만하게 운영되는가? 학교 지출 측면에서 경쟁적 교육시장은 학부모의 선택과 경쟁 때문에 등록금을 무작정 인상할 수 없으므로 학교는 합리적인 비용으로 질 높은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려 노력하게 됩니다. 효율적으로 학교를 운영할수록 이익이 생기고 더 적은 비용으로도 교육의 질을 높이거나 같은 비용으로 더 나은 결과를 내는 인센티브가 작동합니다. 반면 공립학교에서는 관리자의 권한이 예산 규모에 따라 결정되고 절약을 해도 오히려 다음에 예산이 줄어드는 등 비효율과 낭비를 초래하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인센티브 왜곡으로 인해 공립학교의 비용은 높아지고 세금 부담이 늘어나면서 학부모가 다른 선택지를 갖기 어렵게 만듭니다. 결국 자유시장 환경에서는 교육자들이 재정적으로 학교의 성공과 직접 연결되어 효율성을 추구하지만 공립학교는 그렇지 못해 비효율과 낭비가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